h a 하 우리도 이주연이긴 하지만 미즈원도이주년이니까 너무 축카예요자미즈원 보세요 하나 둘셋 예나 언니야? 네. 어 진짜 죄송해요. 아, 네. 네. 아니그팬 이렇게 조금 팬미팅이 하다가 이제 아기가 자리 앞에 누군가 있었는지 알아요. <laughs> 앞에 라이언 앉아 있고 옆에 초키 앉아 있고 옆에 K K까지 앉아 있는데 아, 오자마자 우리 아니, 다들 아니, 다들 진짜 무서웠어. 무서웠어. 괜찮은데, 아, 수고지 없는 괜찮네. 방금 얻는 거죠. 아니 아, 하필 아, 우리 슬기다. 셋이 딱 부트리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요. <웃음> 아니, <웃음> 아니, <웃음> 머리가 아, 뭐 너무, 너무, 너무 오래 가지고차칼맞다 아, 아, 같이 왜 파는 거 진짜 어렵제 색깔이 왜좀안요 아니 채원이는 진짜 리얼해. 다들 무슨 일이야? 언니 도 그래요? 한 번만 나와봐 채원이 진짜 무서워. 진짜. 근데 진짜 는지가 이제 남은 아 플래카드 플전퓨전이에요아 맞아. 대가능하 많아, 그. 맞아, 오늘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예나입니다 모두 파트가... 와, 대박이야 아! 천만 어 와, 천만 이거 어, 많이 본것 같아, 우 사실 너무 아아 어, 아 많이 아안 ]kelt. 봤으면 좋겠어요 아 많이 한 봤으면 아니, 한 아니, 한안 봤으면 좋겠는데 왜요? 저희로 인해서 우리 둘이 콜라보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럼 영향력, 영향력 영향 저희가 아, 2년 또. 동안 우리 이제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낌없이 언니 웃지 마세요. 아낌없이 저희 이렇게 많은 사랑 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진짜 항상 느끼고 있어요. 진짜 너무 느끼고 있고 우리 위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존이 있다는 걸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요즘 실제로 너무 많이 못 보는데 항상 이렇게 멀리 있어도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게 <laughs> 진짜 소중하다는 걸 느꼈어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울지 마. 울지 마요. 아, 이거 지워져요? <지머쟈요>. 만지지 마요. <laughs> 아니, 직업병 장난 아니라니까요. <laughs> 한인 직장하면 입로 부로. 머리띠를 꼭 써. 머리띠를 <laughs> 아 <laughs> 꼭 써. 할 거면 제대로 해야죠. 이거도 제대로 해야죠. 자꾸 자기 코만지지 말고 그. 축하해요. 축하한다는 마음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축하해요. 그리고 우리 이주원, 저희 2주년 뭐야, 아니, 이주원 아직 스포 안 했거든요. 어, 안 많은 것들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기대 조금만 해주시고요. 조금만요. <laughs> 조금만요. 지으 너무 축하 많이 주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요사